안녕하세요. 모아에서 <laughs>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모아에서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오민정입니다. 자, 드디어 모아에서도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강의와 교재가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교재에 대한 특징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모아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교재의 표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장 중요한 몰리에르 선도가 앞에 떡하니 있네요. 자, 맨 첫 번째 장으로 넘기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합격 응원의 편지를 이렇게 쫙 써드렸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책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에 보시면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가 어떤 업무를 맡고 있는지와 시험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여기 응시생이 갑자기 훅 늘었습니다. 2021년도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 준비한 게 있죠. 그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넘겨보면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한 번에 합격을 할 수 있는지 그 공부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써놨습니다. 이론을 보시면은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림 삽입을 많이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그림을 보시면서 더 확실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는 중요한 식들을 네모 박스 안에 강조되게 여러분들이 눈에 띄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 암기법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더 빠르게 암기를 하실 수가 있도록 책을 구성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말로만 길게 늘어뜨린다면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서로 비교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로 확실하게 정리를 해둠으로써 여러분들이 장점과 단점을 비교하면서 공부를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 시험에 가장 자주 나왔던 부분은 밑줄을 그어서 여러분들이 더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뒤로 가시면은 과년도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과년도는 2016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총 7개년을 제가 수록을 해놨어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풀어보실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은 다시 제가 강조하면서 밑줄을 쳐놨습니다. 자, 넘기면은 그리고 상세하게 계산 과정을 늘어놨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더 편리하게 비교 분석하시라고 이렇게 표로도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그림을 통해서 더 이해하기 편하게 만들어놨다라는 게 이 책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2년도에 이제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가 전면 개편이 되면서 과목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문제 수도 줄어들었다는 얘기지만 새로운 문제들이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신다면은 기계설비법에 관한 신유형 문제를 전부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모자이크 나가고 있겠죠? 자, 그 다음 넘기시면은 전기에서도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전부 다 마찬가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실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은 공조냉동기계 실기, 기능사 산업기사라고 써 있습니다. 왜 기능사와 산업기사를 합쳐서 냈냐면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거예요. 기능사 문제와 산업기사 문제가 매우 흡사합니다. 기능사에서 나왔던 문제가 그 다음 해에 산업기사에 나오고 산업기사에 나왔던 문제가 그 다음 해에 기능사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상문제 30회와 기능사 과년도 3개년, 산업기사 과년도 3개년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더 많은 문제를 풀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로 마지막으로 특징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컬러로 만들어 놨습니다. 왜 컬러로 만들어 놨냐? 여러분들 시험 어때요? 동영상 시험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실전에 가깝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컬러로 교재를 준비를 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데 요 소책자가 무엇이냐? 핵심 이론만 제가 만들어서 뽑아가지고 넣어둔 소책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안에 있는 내용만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최소한 과락은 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시험 보시기 하루에서 이틀 전에 이 소책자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모아 공조냉동기계산업기사 교재에 관한 특징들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2022년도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이 교재를 가지고 저와 공부를 하시고 싶으면은 여기 보이시죠? 모아 사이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여기 링크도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한 번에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만나요.